내가 나를 이름 날 수 있는, 내가 나를 내 맡은 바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지워진다. 시작이 되는 것 같아. 기회가 지어진다. 그래서 새로운 시작에 도전을 해라. 다른 사람들이 너 이거 한번 해볼래? 하면 도전을 한번 해봐라. 이 돼지띠 분들도 약간의 땅하고 운하고 있어. 어찌 하다 보니까 싸게 땅 같은 거 매매수가 있을 것 같아. 젊으신 분들은 결혼수가 들어있다? 갑자기 경산하는 얘기들, 결혼 운이 오고 가고 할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천암사의 신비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선생님 하반기 운기 진짜 지금 두 달, 세 달 정도 알아봤는데 드디어 마지막이더라고요, 선생님.
네. 네. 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아이, 뭐, 제가 고생한 게 있나요?
<laughs> 그래도 이것도 엄연히 운세가 또 점사 봐주시는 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제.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얘기하기가 참 곤란하더라고요.
그쵸.
한 분이 딱 개개인 한 분을 상대로 얘기하면 진짜 정확하게 얘기를 하겠는데, 어떻게 그냥 포괄적으로 이거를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조심스럽더라고요. 어려운 것보다 조심스럽더라고요.
그쵸.
특히 이런 해운년에는.
그쵸.
네.
댓글 봐도 저는 안 그러는데요, 이런 거 보이면 이게 되게 다 다른 건데 좀 속상한 것도 있더라고요, 저도 보면.
네. 그러게요. 저도 사람인지라. 근데 저는 다행히도, 진짜 다행히도 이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이쁘게 봐주셔서 그런가 진짜 가뭄에 하나, 한 분, 두 분 나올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저는 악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또 곧 10,000명이니까.
네.
네. 한번 이벤트 하셔야죠, 선생님. 나중에 다음에.
어떤 이벤트를 할까요?
그럼 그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네.
이분들의 하반기 운기 좀 알아보기 전에 좀 이분들만의 성격이나 성향이 있을 텐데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네네네네. 이분들은 진짜 자기 일 처리는 정말 잘해. 그러니까 항상 이분들은 맡은 바의 책임을 참 잘하고 또 나의 삶의 책임은 참 잘 져. 그리고 내가 뱉은 말 같은 거에 대한 책임을 지려고 하시는 분들. 진짜 경우나 이런 선생님과 애가 많은 것 같아. 공직자, 선생님들, 이런 올바르게 살으려고 하시는 분들. 책임감이 강하시다. FM 같으시다. 좀 뭐랄까, 정직하시다. 우직하시다. 그리고 근데 내 식구들, 내 사람이다 이런 건 책임을 이렇게 지려고 하는 이 효자, 효녀들 분들이 많아. 나는 고생해도 내가 나 하나 들어갈 거 나눠서 내 식구들 나눠줘야지.
이 가족애가 굉장히 강한 것 같지?
그냥 본인보다 자기 사람이 중요하다는 뭐 그런 건가요? 어,
이분들은 결혼을 하면 내 식구, 내 가정?
어,
뭐 다는 아닙니다.
네네.
다라 그러면 뭐 속 썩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뭐 띠마다 다 틀리듯이 돼지띠에도 아닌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대체적으로 책임감이 굉장히 강해요.
음,
자기가 실수한 거에 대한 책임을 지는 편이고, 내 사람이다, 내가 책임지고 가야 된다. 이런 자기가 옳고 그름에 대해서 판단도 잘하시고 이러신 분들, 그리고 좀 예민하신 분들이 많지.
음.
근데 이분들한테 농담을 제대로 잘 한번 이상한 농담했다가는 좀 불키는 분들이 좀 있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지금 돼지띠가 뭐 꿈에 나오면 뭐 좋은 꿈이다.
네. 좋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돼지는 뭐 돈복이다.
복권 산다고. 네.
이런 말이 있는데 진짜 있는 말이에요, 선생님.
옛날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돼지분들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손 쓸 데가 없어.
음,
자기가 알아서 잘 하니까 그런 거겠지?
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 만약에 내가 식구예요. 식구인데 내가 밥벌이를 못하고 있어. 그러면 돈을 벌어다 줄 사람이 없잖아.
그렇죠.
그러면 형제 중에 아니면 뭐 피부치 중에 누가 돼지띠가 있어. 막 열심히 벌어서 자기 쓰기도 전에 식구들 다 먹여 살려.
야,
횡재한 거잖아. 돼지잖아. 돼지가 들어온 거나 마찬가지.
그러네.
그래서 그런 건지
그럼 집안에 돼지띠가 있는 분들은 좀 좋겠네요, 선생님.
저희 집도 돼지띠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제 형제지만 진짜 그런 것 같아. 내 식구의 책임감 있고 하다못해 뭐 남편에 대해서 남편이 뭔가가 돈이 없다. 이제 뭐 그러면 이제 사업을 하다가 조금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지갑에다가 자기 이제 남편 몰래 넣어놔요. 남자는 돈이 없다.
와, 죽인다.
없으면 안 된다고.
진짜 복덩이 같은 느낌이네요, 돼지띠 분들이.
네, 네.
야,
그래서 센스, 일처리, 처신 능력 정말 나이스하죠.
네.
정말 good이죠.
아, 진짜요. 아, 근데 그렇게 좋은 것만 가득한가요, 선생님?
아니요, 고집도 굉장히 세요.
네.
그리고 이분들도 경우 예의가 아니다 이러면 사람을 안 보려고 그래.
아,
안 보려고 하고 있고 남한테 퍼주다 남을 이렇게 챙기다 보니까 내 거를 잘 못 지켜.
네. 음,
그리고 좀 어찌어찌하다가 보면 불쌍해가지고 돈 관계를 하잖아? 못 받아.
네. 아,
어수룩한 부분이 많아요.
그래요.
좀 보면은 뭐 형제 뭐 부모를 떠나서 내가 상팔자가 이게 제일 편한 거잖아. 내가 편안한 게 제일 좋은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도 많이 안 하고 뭐 편안하게 살고 좋은 거 먹고 좋은 거 뭐 타고 다니고.
네네.
근데 이분들은 내가 좋은 거 타면 내 식구들이 걸리는 거야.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제 스스로가 사서 고생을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부모 덕이 없어, 형제 덕이 없어, 자수성가한 분들이 많다.
아, 딱 얘기 들어보면 뭔가 정이 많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맞습니다. 정이 많아요.
음,
정이 많아. 그러니까 말을 뭐 이쁘장하게 얘기를 안 해도 말은 없다 하더라도 그냥 눈으로 알고 있고 피부로 느껴서 이분들은 그런 거를 챙겨주려고 하는 편이죠.
음, 알겠습니다.
음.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분들의 올해를 봤을 때 이분들 또 들삼재잖아요, 선생님.
네. 네.
그래서 이분들도 다른 삼재에 들어오시는 분들과 함께 좀 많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분들 삼재는 좀 어떤가요?
네. 이분들은 삼재라고 하지만 작년서부터 되게 힘들었던 분이어가지고 뭐 겁이 난다 어쩐다 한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좀 무뎌졌을 거예요.
음,
작년서부터 되게 힘들었거든, 돼지띠 분들이.
아, 그래요.
돼지띠 분들이 뭔가가 사람들한테 입에 오르락내리락 해야 되고 문서적으로 내가 손해를 봤을 것이고, 그리고 몸으로 굉장히 병관세가 많이 힘들었을 거야.
네. 음,
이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심근경색, 심실, 뭐 이런, 그러니까 심근경색, 뭐 이렇게 머리도 뇌경색, 뇌출혈 있잖아.
네. 아, 네네네.
이런 것처럼 막힌 사람, 뭐 이렇게 뭐가 피가 이렇게 새는 심혈관 질환 분들, 이런 분들이 조금 스트레스가 많아서 이런 병적으로 혈관 질환 쪽으로 괴로워, 이렇게 고통받은 분들이 많았을 거야.
네. 심혈관? 아, 아, 네네. 음,
이분들은 오르는 거 아니면은 이게 이것도 지금 반드시 이렇게 놓고 가야 되는 성향이 좀 있거든요.
네네.
다는 아니에요.
음,
그리고 철들이 좀 일찍 들어가지고 좀 남들보다 생각이 조금 많아.
네.
그리고 어려도 깊어요, 생각이.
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좀 너무 많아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있다 보면 어느 내장에서 이렇게 질환, 몸으로 질환인데 좀 심혈관 질환, 혈관 질환 쪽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삼재가 작년서부터 들었다.
아,
작년서부터 힘들었다.
그럼 우리 상반기도 좀 그런 부분이 있었나요?
그렇죠. 작년서부터 올 상반기까지는 조금 엎친 데, 그러니까 뭐 이렇게 작년이 낫냐, 오늘 올해가 낫냐, 뭐 올해가 3년 들었다더니 난 작년이 더 힘들었다. 뭐 이렇게 벌써 시작한 것 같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의 주제인 이제 하반기 운기는 좀 어떻게 돌아갈까요, 선생님?
네. 네. 저기 뭐야, 나는 어떤 일에 대해서 열심히 하고 그걸 해내고 만다는 성격이라고 그랬잖아요. 올 상반기까지는 나는 정말 이런 열정이나 할 수 있는 의욕이 굉장히 대단한데 기회를 주질 않았단 말이야.
음,
근데 하반기에는 그래?
그러면 너도 좀 한번 해봐. 너도 의견을 내봐. 너도 여기 프로젝트에 한번 참여를 한번 해봐. 연구직이면 그래 너도 한번 이거 실험을 한번 해봐. 아니면 무언가가 사업에서 뭐 프리랜서를 하더라도 거래처에서 그래 너한테 이걸 한번 원고를 줄 테니까 너가 한번 작성을 한번 해봐. 뭐 이런 기회. 내가 나를 이름 날 수 있는, 내가 나를 내 맡은 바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 시작이 되는 것 같아. 기회가 주어진다. 그래서 새로운 시작에 도전을 해라.
아, 이제는 뭔가 시작할 타이밍이 왔나 보네요.
응. 그쵸. 그러니까 좀 뭐랄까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움츠리지 말고 새로운 일에도 갑자기 뜬금없이 직장 상사가 됐던 어떤 뭐 다른 사람들이 너 이거 한번 해볼래 하면 도전을 한번 해봐라.
어, 네. 그럼 사업 같은 건 좀 어때요?
사업은 좀, 네.
좀 그래요. 아,
이 돼지띠 분들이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다는 아니지만 되게 꼼꼼하단 말이야. 일 처리가 이건 이거군 저건 저거군 이런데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한번 툭툭 던진단 말이지.
음,
이 사업하신 분들은 내 돈 갖고 하신 분들이 많지는 않아.
투자.
물론 큰 분들도 있겠지만 돈이 돌린단 말이에요.
음,
이 수익금이 있으면 이걸 갖다가 내가 챙기지 않아. 이걸 더 크게 돌리는 빚으로 한다 그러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이 돼지띠 분들은 원칙자분들이 되게 많아.
아,
그래서 사업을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너무 아플 거야. 이 성향 때문에. 그냥 대충대충 하지 않고 사기 기질이 별로 없거든.
음,
그래서 사업을 하신 분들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내 원칙론자로서 하기에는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
음,
그리고 이 돼지띠 분들은 약간 강단, 교수직, 교직에 있는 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아,
그래서 사업은 조금 도전하는 건 아닌 것 같아. 무리야.
음, 아, 그래요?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예, 삼재 지나고 난 다음에 그때나 시작해보는 거지.
아,
지금 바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그 분야에서
음,
도전을 한번 해봐라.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 어,
네. 뭐 무슨 회사에 가면 뭐 영업부는 영업부, 자재부는 자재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약간 업그레이드 된 거에 대해서 도전을 한번 해봐라.
음,
그리고 또 이 돼지띠 분들도 약간의 땅하고 운하고 있어. 그래서 투자 같은 거 뭐 내가 돈이 좀 어떻게 생겼어 하면 시기를 잘 맞춰서 집은 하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하다못해 내가 노후에는 텃밭 하나 갈구고 살 것이다 이러면 어떻게 하다가 우연치 않게 정말 찬바람 나거나 내년 빠르면, 그러니까 늦으면 내년 상반기 쪽으로 양력으로 해도 내년 상반기는 음력으로 올 하반기예요. 그때라도 어찌 하다 보니까 싸게 땅 같은 거 매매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거 있으면 무리하면 안 돼요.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이 한도 내에서 했으면 좋겠어. 젊으신 분들은 결혼수가 들어있다?
어, 그래요?
하반기에. 그래서 오래 사귀었다 하더라도 야, 이제는 안 되겠다. 우리 결혼하자. 부모님한테 어떤 뭐 인사나 하자. 이런 얘기들을 뭐 이렇게 좀 집안에 이렇게 갑자기 경산하는 일 얘기들, 결혼 운이 오고 가고 할 것 같아. 이런 젊은 청춘들은, 남녀 청춘들은.
좋은 시기네요.
네, 이상하게.
음,
그리고 또 제가 예전에도 어느 편에 말씀드렸지만 삼재 때 뭔가 문서를 지거나 땅을 사거나 집을 사거나 이렇잖아. 좋은 시기에 딱 사면 그거는 잘 나가지 않아.
음,
진짜. 그러니까 그 연월일시마다 틀리지만 무언가가 내가 땅을 매매하거나 사고 싶거나 이러면 꼭 우리 같은 분하고 의논공론을 하셔. 그러면 사셔야 될 분들은 사면 좋아요.
음,
거기다 묻어놓고 또 대출을 조금 받아서 뭐 빡세게 일하다 보면 힘들잖아. 그러면 그걸로 또 땜을 해서 넘어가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삼재라고 악삼재라고 무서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음,
네, 하반기는 정말 괜찮습니다. 상반기보다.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돼지띠 분들 한번 알아봤는데 이제 삼재이기 때문에 그래도 조심해서 안 좋을 건 없기 때문에 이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좀 한번 본인의 운기 한번 개인 점사를 통해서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네. 네.
왜냐면 또 맨날 하는 말씀이지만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연락드려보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에게 선생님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돼지띠 분들 어찌됐든 간에 뭐 작년서부터 힘들어서 힘들게 사시니라고 애쓰셨지만 어떤 분들은 이게 내 이렇게 천직이다. 그냥 어떡하겠어. 그냥 주어진 맡은 바 하는 수밖에 하고 이렇게 이제 묵직하게 이렇게 세월을 사신 분들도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더 사람은 죽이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고통을 줄 수 있는 큰 그릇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고통을 주는 것 같으니까 나중에 이 세월이 지나면 그릇이 클수록 그만큼 담기는 게 많지 않을까요? 아니, 좀 뭐 희망을 갖고 사셔보시고, 하지만 항상 1년은 12달 다 나쁘라는 법은 없어요. 누구든 간에 어느 한두 달은 자기한테 기회가 오니까 희망을 놓지 마시고 열심히 사시다 보면 좋은 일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단 즉흥적인 거는 금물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네.
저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모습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